칼라쉬 사람들, 자연과 전통을 지키는 특별한 공동체. 칼라쉬 사람들은 화려한 문화와 여성들의 빼어난 아름다움으로 알려져, 알려져 있으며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갑니다. 이들은 세월이 지나도 전통을 굳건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축제는 색채로 가득하고 신앙체계는 자연세계를 숭배하며 결혼은 사랑과 평등을 기념합니다. 이는 이 지역에서 보기 드문 가치입니다. 이 놀라운 부족의 비밀을 탐험하기 위해 우리의 영상을 시청해보세요. 아기 독수리 채널을 구독하여 전 세계의 매력적인 이야기가 담긴 흥미로운 영상을 더 많이 만나보세요. 위치와 고립. 힌두쿠시 산맥에 자리 잡은 칼라시의 붐브레트, 룸부르, 비리르 계곡은 파키스탄 북부의 가장 아름답고 외딴 지역 중 하나입니다. 파키스탄과 아프가니스탄 국경에 위치한 이곳은 외부의 영향을 차단하면서도 연결성과 개발 측면에서 어려움을 제공해 왔습니다. 칼라쉬 계곡으로의 여정은 그 자체로 모험입니다. 치트랄시에서 시작하여 험준한 산악도로와 바위투성이 길을 지나야 하며 종종 견고한 사륜 구동 차량이 필요합니다. 울창한 초록빛 계곡, 눈 덮인 산봉우리, 폭포가 흐르는 강을 보는 경치는 이 험난한 여정의 보상입니다. 이러한 고립은 칼라쉬 사람들이 고유한 관습, 언어, 생활 방식을 유지할 수 있게 했으며 이들을 고대 전통에 살아있는 타임캡슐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하지만 고립은 어려움을 동반합니다. 의료, 교육, 현대적 인프라에 대한 접근이 제한적이며 칼라쉬 사람들은 종종 비정부 기구 엔지오와 파키스탄 정부의 지원에 의존하여 이러한 필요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계곡은 세계에서 가장 독특한 문화를 지키는 피난처로 남아 있습니다. 인구와 언어. 칼라쉬 사람들은 약 삼천오백 명에 불과하며 파키스탄에서 가장 작고 독특한 소수민족 중 하나입니다. 이들은 세계의 계곡 내에서 밀접하게 연결, 연결된 공동체를 이루며 살아가고 있으며 그들의 언어인 칼라샤는 정체성의 중요한 부분을 형성합니다. 칼라샤는 다르드어 계열의 언어로 화자가 적어 멸종 위기에 처한 언어로 간주됩니다. 칼라샤 사람들의 구전 전통은 문화 보존의 초석입니다. 원로들은 이야기, 신화, 전설을 통해 칼라시 사람들의 기원부터 의식의 영적 중요성까지 설명하며 이러한 전통을 후대에 전수합니다. 이 이야기들은 자연과 신성을 얽어내며 환경과의 깊은 연결을 반영합니다. 언어학자와 문화단체들은 칼라샤 언어를 기록하고 보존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의 학교에서는 칼라샤어, 우르두어, 영어를 함께 가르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젊은 세대가 이 중요한 유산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의복과 축제. 칼라쉬 사람들은 자연과 문화적 유산과의 연결을 반영하는 화려하고 상징적인 의복으로 유명합니다. 특히 칼라쉬 여성들은 슈트 셔츠라 불리는 전통적인 긴 검은 로브를 입는데, 이 로브에는 꽃, 강, 산 등 자연 환경을 상징하는 밝고 다채로운 무늬가 정교하게 수놓아져 있습니다. 그들의 의복의 시그니처는 쿠파스 구밧, 조개, 구슬, 깃털로 정교하게 만든 화려한 머리 장식입니다. 각 쿠파스는 여성이 가진 사회적 지위, 나이, 개성을 나타내며 독특합니다. 또한 목에 여러 줄의 알록달록한 구슬 목걸이를 착용하여 칼라쉬 여성들의 화려한 외모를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남성들은 산악지역의 추운 기후에 적합한 양모 튜닉과 파콜 파콜 모자를 착용합니다. 여성의 의상에 비해 자수는 적지만 남성들의 옷에도 문화적 정체성을 상징하는 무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칼라쉬는 축제로도 잘 알려져 있으며 축제는 그들의 삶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칠림주 슈트, 치림주 제테티, 봄축제, 우찰 유찰, 추수축제, 차우모스 차우모스, 동지축제 등은 음악, 춤, 잔치로 축하됩니다. 축제 동안 계곡은 북소리와 다채로운 옷을 입은 사람들이 춤추는 모습으로 생동감이 넘칩니다. 이러한 축제는 단순한 종교의식이 아니라 공동체를 하나로 묶는 자리이며 독특한 문화 집단으로서의 정체성을 강화합니다. 종교와 신앙. 칼라쉬 사람들의 종교는 자연 세계를 신성하게 여기고 산, 강, 숲과 같은 요소들이 신령을 품고 있다고 믿는 애니미즘, 애니미즘에 깊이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이 신앙 체계는 이슬람 문화가 지배적인 파키스탄에서 크게 대조를 이루며 칼라쉬의 영적 관행을 독특하게 만듭니다. 그들의 신화에는 번영의 신 지고르, 주고루지고르, 가축과 가산을 보호하는 만더기, 만더, 가정과 난로를 관장하는 여신 제스타크 제스타크 같은 신들이 포함됩니다. 조 이들은 음식 곡물, 동물 제물, 기도를 포함한 의식을 통해 숭배되며 의식은 계곡 곳곳에 있는 제단과 신성한 숲에서 이루어집니다. 이러한 의식은 마을의 원로나 샤먼이 주도하며 사람들과 신들 사이의 중재자 역할을 합니다. 축제는 칼라쉬 종교 생활의 중심입니다. 칠람조시, 칠암조시, 봄축제는 재생과 풍요를 기념하며 차우모스 차우모스는 동지에 맞춰 정화와 노래, 잔치의 시간으로 여겨집니다. 축제 중 칼라쉬 사람들은 자연의 순환과 조화를 상징하는 전통춤을 춥니다. 이러한 관습은 자연 세계와의 영적 연결을 강화하며 공동체 내의 유대를 공고히 합니다.
문화적 독창성과 다양성. 칼라쉬 사람들은 종종 힌두쿠시의 마지막 이교도로 불리며 이는 외부의 영향에도 불구하고 다신교 신앙과 독특한 정체성을 지켜낸 그들의 능력을 보여줍니다. 자연과 조상 신령에 대한 숭배는 그들의 문화의 초석을 이루며 일상생활과 자연의 리듬을 얽히게 합니다. 칼라쉬의 의례적 달력은 계절의 변화와 깊이 연결된 축제와 의식으로 가득합니다. 예를 들어 우찰, 유찰, 추수축제는 대지의 풍요로움을 기리고 훌불피훌, 꽃축제는 봄의 도래를 기념합니다. 각 축제는 음악, 춤, 공동 활동으로 장식되며 방문객과 학자들을 매료시키는 다, 다채로운 문화적 풍경을 만듭니다. 칼라쉬의 독특한 전통, 화려한 의복, 강인한 삶의 방식은 인간 문화의 다양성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현대화의 압박 속에서도 유산을 보존하려는 그들의 헌신은 오늘날의 세계화된 사회에서 문화적 다양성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일상생활과 결혼. 칼라쉬 계곡의 일상은 단순함, 공동체 생활, 자연에 대한 깊은 존중이 조화를 이룹니다. 계곡에 자리 잡은 돌과 나무로 지어진 집들은 자연 재료로 만들어졌으며 예술적 유산을 반영한 정교한 조각들로 장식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집들은 여러 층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위층은 거주 공간으로, 아래층은 저장고나 가축의 보호 공간으로 사용됩니다. 칼라쉬 사람들은 옥수수와 밀과 같은 작물을 재배하고 염소를 키우는 자급자족 농업에 의존하며 염소는 그들의 경제와 문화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성들은 직조, 요리, 아이 돌보기를 담당하며 남성들은 농사, 목축, 건축을 맡습니다. 이러한 역할 분담은 공동체 내의 강한 평등감과 상호 존중으로 균형을 이룹니다. 주변 문화와 달리 칼라쉬의 결혼은 가족의 중매보다 사랑과 개인 선택에 기반합니다. 젊은이들은 연애 기간을 거쳐 자유롭게 배우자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관계는 상호 애정과 존중을 바탕으로 하며 개인의 자율성을 중시하는 공동체의 가치를 반영합니다. 결혼식은 잔치, 음악, 전통춤으로 이루어진 축제의 장으로 공동체 전체가 함께 결합을 축하합니다. 이러한 결혼과 일상생활은 칼라쉬 사람들의 진보적인 가치와 독특한 문화를 유지하면서도 조화를 이루는 능력을 보여줍니다.
성평등과 교육. 칼라쉬 공동체는 특히 교육 분야에서 성평등의 모범을 보여줍니다. 소년과 소녀는 동일한 학교에 다니며 수학, 과학과 같은 표준 과목뿐만 아니라 칼라쉬의 역사, 언어, 예술을 포함한 문화 교육도 받습니다. 이러한 포괄적인 접근 방식은 젊은 세대가 현대 세계와 연결되면서도 뿌리를 깊이 유지할 수 있도록 보장합니다. 일상생활에서도 양성은 공동 활동에 참여하며 상호 존중과 협력의 감각을 키웁니다. 여성과 남성은 추수, 축제, 가사일에서 함께 일하며 균형 잡히고 포용적인 환경을 만듭니다. 평등과 개인 자율성에 대한 칼라쉬의 신념은 주변 문화와 크게 차별화되며 공동체를 진보적인 가치의 독특한 모델로 만듭니다. 알코올 소비와 축제. 이 지역의 다른 많은 문화와 달리 칼라쉬 사람들은 알코올을 축제와 공동체 관행의 필수 요소로 여깁니다. 계곡에서 재배한 포도로 만든 현지 와인은 의식과 축제에서 상징적인 자리를 차지합니다. 와인은 대지로부터의 축복으로 여겨지며 모임 중에 기쁨과 유대를 촉진하는 수단으로 사용됩니다. 칠람조시, 칠람조시와 우찰, 유찰 같은 축제는 춤, 노래, 잔치, 그리고 공동체 구성원들 사이의 와인 공유로 기념됩니다. 이러한 행사는 칼라쉬의 생동감 있는 문화를 강조하며 사회적 유대를 강화하고 공동체의 단합을 축하합니다. 알코올을 사용하는 것에도 불구하고 칼라쉬 사람들은 이를 영적이고 문화적인 정체성의 일부로 보며 깊은 존중과 절제된 태도로 소비합니다. 관습과 관행. 겨울에 열리는 차우모스 차우모스 축제는 칼라쉬 문화의 영적 깊이와 자연주기에 대한 존중을 반영하는 독특한 관습을 포함합니다. 이 시기에는 생리 중이거나 임신한 여성들이 바샬리 바차리라는 별도의 공간으로 이동하여 휴식을 취하고 사색을 합니다. 이러한 관습은 낙인이라기보다 여성의 생명력과 활력을 기리는 방법으로 여겨집니다. 바샬리는 여성들 간의 지지와 연대의 장소로 이곳에서 여성들은 이야기를 나누고 지혜와 전통을 공유합니다. 이 관습은 생명 주기에 대한 칼라쉬의 경외심과 공동체를 유지하는 여성의 중요한 역할을 강조합니다. 또한 여성들이 내면의 힘과 웰빙에 집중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많은 전통 사회에서는 드문 관점입니다. 여성의 자율성과 강인함.
칼라쉬 여성들은 진보적이고 고무적인 자율성과 자유를 누리고 있습니다. 이 지역의 많은 가부장적 문화와 달리 칼라쉬 여성들은 배우자를 선택할 권리가 있으며 이혼도 낙인이 되지 않습니다. 이러한 자유는 개인 권리와 관계에서 상호 애정과 존중의 중요성을 중시하는 공동체의 가치를 반영합니다. 여성들은 사회적, 문화적, 경제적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합니다. 남성과 함께 밭에서 일하거나 전통 의복을 제작하거나 축제에서 의식을 이끄는 등 칼라쉬 여성들은 강인함, 독립성, 회복력을 보여줍니다. 가족과 공동체 내 의사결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여성들은 칼라쉬 사회의 평등적인 특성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아름다움과 유산. 칼라쉬 여성들은 밝은 피부, 옅은 색의 눈, 그리고 푸르고 산악적인 환경과의 연결을 반영하는 자연스러운 우아함으로 자주 찬사를 받습니다. 이들의 전통 의상은 생동감 넘치는 자수가 새겨진 검은 로브와 구슬, 조개, 깃털로 장식된 화려한 머리 장식으로 이루어져 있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이러한 아름다움은 문화적 자부심과 깊이 얽혀 있습니다. 칼라쉬 여성들은 의식, 축제, 공동체 춤에 참여함으로써 유산을 보존하는 데 적극적인 역할을 합니다. 특히 칠람조시, 칠암조시와 같은 행사에서는 이들의 의복과 우아한 동작이 칼라쉬 문화의 풍요로움과 생명력을 시각적으로 나타냅니다. 그들의 아름다움과 유산을 통해 칼라쉬 여성들은 외부 영향에도 불구하고 강인하고 생동감 있는 문화를 구현합니다. 전통에 대한 이들의 자부심은 칼라쉬 민족의 불굴의 정신을 상징하는 강력한 표현이 됩니다. 자연과의 깊은 연결과 고립을 통해 보존된 칼라쉬 문화는 수세기 동안 거의 변하지 않은 삶의 방식을 엿볼 수 있는 매혹적인 창을 제공합니다. 생동감 있는 축제, 정교한 의복, 그리고 영적인 신념은 칼라쉬 계곡을 문화유산의 보물로 만듭니다. 칼라쉬 문화의 어떤 점이 가장 흥미롭게 느껴지나요? 현대화의 압박 속에서 그들의 전통을 어떻게 보존할 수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아기 독수리 채널을 구독하여 전 세계의 매력적인 이야기가 담긴 영상을 더 만나보세요. 알림벨을 눌러 업데이트를 놓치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